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원니티 백삼십 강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왔다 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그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셨음을 직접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요한복음을 바라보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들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의 아들 이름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예슈아의 이름으로 같은 말이, 말씀이죠. 구하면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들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슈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구한, 구한다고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들의 이름으로 구할 때 하나님 아저씨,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동안 제자들에게도 이제 비유, 비사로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러니까 그 많은 군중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비유로, 비사로 이렇게 말씀하셨던 이제 하나님 아들께서 제자들에게도 또 제자들이 많이 이렇게 비유에게도 이렇게 비유, 즉 비사로 이야기한 거는 이 제자가 또 오해하지 않게 괜히 또 이렇게 오해함으로 말미암아서 또 이렇게 실족하게 되는 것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그 염려하셔서 이렇게 비유, 비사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것을 제자들에게 이제 비유, 비사가 아닌 직접 알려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그 요한복음 지금 십육 장을 살펴보고 있는, 쭉 살펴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유월절 만찬 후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가운데 이제 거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직접 이렇게 하나님 아들과 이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좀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그동안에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 제자들에게도 이렇게 알아듣는 제자도 이렇게 별로 없었고, 그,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여튼 그 핵심은 뭐냐면 주님께서 그 말씀하신 핵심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이렇게 자신이 나와서 세상에 왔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 여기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게 돼, 간다. 이것이 이제 아주 좁은 의미로는 이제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이제 사망한다. 이 세상을 떠난다. 라고 하는 의미, 그 좁은 협의의 의미도 있지만, 이제 그 본질적 의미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게 되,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그 부활에서, 죽음에서 죽, 죽으나 또 부활하셔서 또 다시 승천, 승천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가는 그 모든 것을 이렇게 함축해서 이제 아버지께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이렇게 그것이, 이것이 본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그날이 언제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다시 오신다고 하셨, 오신다는 것이 이제 부활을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부활, 부활한 다음에 부활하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자들도 이 당시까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를 어떻게 보면은 잘 깨닫지를 이렇게 못하신 거죠. 그렇죠. 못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진짜 아버지 되신다는 것을 인식이 약했기 때문에, 그렇죠. 약했기 때문에 그 아들의 이름으로 이제 구한, 뭘 구한다는 생각도 이렇게 못하고 이러는 거죠. 그냥 하나, 그 하나님께 이렇게 그 보통의 유대인처럼 이렇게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고 이런 수준이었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이제 구하, 구할 수 있다, 너희가 이렇게, 예, 그 하나님 아들에 대한 그 권세에 대한 그러한 예, 또 알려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비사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 비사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이제 하나 그 발, 비유로가 아니라 너희들에게는 직접적으로 이제 에, 이야기할 그런 날이 이제 오, 올 것이다. 그럴 때가 이를 것이다. 그날이 이제 그날이 이제 부활 이후에 그런 주님께서 이제 또 하나, 부활, 부활한 다음에 제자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자세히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하나님께로서 온 줄 믿는 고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라. 내가 아버지께로 나와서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그렇죠.
그러니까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 승천까지, 부활해서 승천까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내가 나와서 세상에 왔다. 이렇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이렇게 이전까지는 이러한 분명한 이러한 말씀을 이렇게 제자들에게도 하기는 좀 어려웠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메시아에 대한 개념이 이제 그, 그 이스라엘 민족을 이렇게 저기 찬란한 나라로, 찬란한 민족으로 이렇게 다스릴 그런 어떤 인간적인 메시아 개념이 상당히 강했다. 이렇게 이 제자들도 또 거기에서 이렇게 강한 영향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인류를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실 것임과 또 이분의 진짜 어떤 본질적인 어떤 그분 아들의 어떤 그 어떤 본질, 본질적인 신분에 대해서 이 제자들에게도 이렇게 어, 얘기하기는 좀 어려웠죠. 물론 간간히 뭐 하나님의 아들이다, 또 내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은 하셨지만 이러한 부분들도 굉장히 이제 사역 후반부에 좀 말씀하셨고, 지금 이제 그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이제 아버지께, 아버지께로부터 내가 세상에 왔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이제 제자들에게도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이런 얘기를 하면은 뭐 바리새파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은 다 이제 이렇게 다 이제 신성 모독으로 이제 죽이려고 하는 이러한 상황이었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이렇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그래서 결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원 속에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 아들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간 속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성령으로 이러한 이제 시간과 영원, 영혼의 여러 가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 이렇게 아니까 이런 말을 쉽게 영혼 속에 계셔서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 시간 속에 오셨다 이런 이야 것도 이제 쉽게 이제 알아듣지만은 그 이제 그, 그 당시에 내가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던 그 사람이 자다라고 이렇게 그러한 존재다라고 말씀하실 때, 어, 그, 그 당시에 이렇게, 아, 유대 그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죠. 어떻게? 어? 그 이렇게 나사렛이라고 하는 그 촌동네에서 이렇게 난 사람의 아들이, 어? 마리아의 아들, 요셉의 아들이 어떻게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냐고 이렇게 그 저기 할 수가 있었죠. 이렇게 이해를 하기가 힘들었죠, 사실은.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예수께서는 이제 곧 부활할 것이고, 그죠? 또 제자들이 기뻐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또 그날에는, 부활한 그날에는 그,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으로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 구, 구해라. 그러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아들의 존재, 요 이름이라고 하는 거는 존재라는 것까지 다 포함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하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분의, 그분의 존재, 그 아들의 존재로 인해서 아버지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왜냐? 하나님 아들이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장 사랑하고 어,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모든 권세를 다 이렇게 주신, 주신, 이미 주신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제 아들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할 때 그 받지 못할 것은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해 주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부활뿐만 아니라 승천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실 것까지도 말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버지께로 간다고 말씀하신 것이 이제 단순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십자가 죽음뿐만 아니라 부활해서 승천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신다고 말씀하셨고, 또 이 말씀대로 이렇게 부활하셔서 승천해서 지금 하나님 그 하늘 보좌, 하나님 아버지 우편 보좌에 우편, 하나님 아버지 우편 보좌에 이렇게 앉아 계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신다. 이렇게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해, 성령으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이끌림을 받는 우리인 것을 잘 이렇게 또 알아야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그, 그러한 이제 아버지, 아, 아버지와 아들 안에 우리가 성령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 안에 있는 것이고, 또 아들의 그 이름으로 우리가 아버지께 이렇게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시면 우리가 아버지의 뜻대로 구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 안에 이제 우리가 있게 하셔서, 성령으로 있게 하셔서 이제 어, 아버지의 이렇게 기쁨이 우리가 되고, 또 그분으로부터 어, 이제 구할 것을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아들의 이름, 아들의 이름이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예수, 그 다음에 본 이름은 예슈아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의 모든 문제에 대한 우리가 이렇게 아버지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릴 때 그것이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